그러면 이제 요런 질문에 대해서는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예컨대 삼 당 합당 이전에는 그 이 오공청산의 문제라든가 뭐 아까 얘기했던 또 재벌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을 놓고 의회가 국회가 또 의회 정치가 다양한 이제 이 정책적 공조와 또 이 협상 또 협의 공조 이런 게 있었었는데, 그 이후에는 삼 당 합당 이후에는 각 내부의 계파 정치라든가 또 정당 간의 이합적 집산이 좀 커졌고 대신 의회 정치는 약간 축소된 느낌들이 좀 있습니다. 그, 이 방금 얘기했던 이제 삼, 삼김씨를 중심으로 해서 또 이합 집산하는 과정 이런 것들과 의회 정치와의 관계는 좀 어떻다고 보십니까?
음, 그래. 의회 정치는 어떤 게 정도냐 하는 거를 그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말이요.
예.
그저 이제 의회 정치라는 거는, 에, 제대로 의회 정치를 하려면 원래 의회 내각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의회가 활성화되고 뭐 되고, 그, 그, 그렇게 되니까 다수당이 돼서 이렇게 뭐 되니까 완전히 청와대가 주도가 되고 따라가는 모양으로 가질 수밖에 없는 역학관계가 생기는 거지, 그게. 그러니까 밖에서 보기에도 아, 의회가 활성화되지 않고 오히려 후퇴한 기분이로구나, 이렇게 느꼈을 거예요. 느껴졌을 거고, 어, 사실상으로도 그런 점이 없지 않아 있었죠.
예.
그 대신 그때 삼 당, 사당 체제일 때는 아, 서로 이합, 그 서로 교섭하고 서로 타협하고 뭐 이렇게 해서 그래도 갔는데, 아, 그런 게 별로 안 보인다. 아, 그런, 그런 거죠. 그런 거. 그러니까, 어, 어떤 의미에서 당, 당도 독식체제. 김영삼 씨가 대통령 된 대로는, 아, 그, 그, 저, 김영삼 씨가 총재를 그 겸하고 있으니까 완전히 장악을 하고 갔죠. 그러니까 뭐, 저, 딴 뭐, 있을 수가 없었단 게.
예.